안녕하세요. 제이케이 엉클입니다. 에이치엘비는 금요일 시장에 팔십사만 주가 거래되며 이천칠백 원 내린 팔만 천팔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. 현재 HLB 일봉 모습은 종가지수 이평 기준 오일선 이탈했습니다. 그리고 장대음봉 시가 팔만 사천 원 이 가격 라인까지 이탈하며 상승 중 조정을 깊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목요일까지 오일선 팔만 사천 원 장대음봉 시가 다 지지하며 마무리가 되었었는데 금요일 장중에 이런 식으로 목요일 음봉을 잡아먹는 듯한 모습을 보였었지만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프로그램 매도를 던지며 윗꼬리가 달린 음봉 형태로 원래 지지 테스트를 빠르게 하고, 즉 오일선 지지 테스트를 하고 빠르게 상승의 모습을 보여줘야 했지만 상승의 모습이 아니라 이 지지선을 무너뜨리는, 즉 지지 테스트를 계속하다 보니 지지선이 헐거워지며 이 지지선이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. 또한 HLB주가 관여및 결정 주체, 이 외국인이 이 지지선을 다 깨버리겠다는데 우리가 어쩌겠습니까? 목요일, 금요일 이틀간 외국인들은 작정을 하고 차트를 망가뜨리는 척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외국인의 매도, 프로그램 매도가 쏟아지며 이 거래일 연속 하락, 연속 음봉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. 하지만 HLB 차트 전혀 망가지지는 않았습니다. 단기 추세는 깨졌지만 상승 조정 그리고 지지 후 재차 상승하는 이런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전 이십삼 년 상한가 기점 박스권 매집 횡보 기억하고 계시죠? 이때에도 박스권 상단부를 돌파한 이후 대세 상승을 제대로 할 때 상승 조정, 잠깐 이십일선마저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빠르게 이십일선 회복 후 상승, 그리고 계속해서 조정, 상승, 조정, 상승, 조정, 상승. 아, 이것을 몇 개월간 지속하며 우상의 모습을 보이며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었습니다. 현재에도 아직까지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으나 충분히 상승 조정 상승을 모습에 상승 조정 모습을 보이며 이런 식으로 박스권 상단부를 돌파하는 이 모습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관건은 오일선 이십일선을 지지하며 우상향, 그리고 오일선 이십일선이 잠깐 이탈하더라도 빠르게 회복하며 계속 점진적 우상향, 이 모습입니다. 제가 계속해서 중장기 관점으로 오일선 이십일선 지지 우상향, 오일선 이십일선이 이탈돼도 빠르게 회복, 재차 우상향, 이 흐름이 베스트라고 했었는데 이 모습 계속 가능하겠습니다. 아직 다음 주 월요일 이십일선 지지 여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이십일선 같은 경우 의미 있는 가격 팔만 원, 종가지수 이평 기준 이십일선이, 즉 두 개의 지지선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최소 여기까지 첫 번째 하락할 때에는 분명 아래 꼬리를 다는, 그리고 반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이십일선과 닿지 않고 바로 방향을 틀며 오일선 회복하는 양봉 흐름, 이것이 더 좋은 모습입니다. 아무튼 방금 설명드린 대로 상승 조정 상승, 이런 패턴 흐름이 나와야지 오랜 기간, 이런 식으로 오랜 기간 그리고 아주 많은 큰 상승, 역사적 신고가 경신, 이 모습이 가능하겠습니다. 그리고 상승 조정을 보이면서 주가 변동성을 보여줘야지 심약한 개인, 짜증난 개인들이 떠나게 될 테고 추후 주가가 더 좋게 움직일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도 상한가 기점 박스권 매집 행보를 팔 개월째 진행 중에 있는데 이 박스권 매집 행보 이십사 년 칠월 삼일에 만들어진 상한가 기점 칠만 삼천 원, 구만 삼천 원 박스권 매집 행보 팔 개월째 진행되고 있습니다. 박스권 매집 행보 기간이 길면 길수록 매집이 많이 됐기 때문에 외국인 세력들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라도 더 오랜 기간, 더 많은 상승의 모습을 보였다는 것 기억하십시오. 참고로 이때에는 박스권 매집 행보 십 개월간 기록하고 박스권 상단 돌파 후 큰 상승 나왔었습니다.
최근 HLB 그룹주 대장이었던 이노베이션, 제약마저 오일선을 살짝 이탈하는 이 모습이 나왔습니다. 즉 HLB 그룹주가 일부러 거래 없이 단기 추세 핵심, 단기 상승 추세 핵심 오일선이 이탈되는 모습인데 거래량이 없이 하락했기 때문에 충분히 의도적 하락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얼른 지지 테스트를 끝내고 재차 상승하는 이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. HLB 주봉상 모습은 일부러 주봉상 윗꼬리를, 특히나 장대음봉, 주봉상 시가 팔만 구천이백 원 이 근처에서 윗꼬리를 단 음봉 형태로 마감시켰습니다. 하지만 차트 일봉상 주봉상 망가진 게 아니라고 했었죠. 왜냐? 주봉상 이평선 정배열화, 삼 주선, 오 주선, 십 주선, 이십 주선 다 지지 중에 있습니다. 주봉상 모습에서 빠르게 양봉이 나오며 상승이 나와주길 바랐지만 한 주 쉬어가는 윗꼬리 달린 음봉 형태로 개인을 털기 위한 그런 주봉상 모습이 나왔습니다. 주봉 모습상 양음양 패턴이 나오며 윗꼬리에 달린 음봉 장악하는 이 모습이 나와야 되겠습니다. 그래야지 주봉상 모습이 개인을 털기 위한 윗꼬리에 달린 음봉이 한 주 나왔다는 것, 이런 것을 통해서 개인을 털고 재차 상승하는 이 모습이 다음 주 빠르게 나와야 되겠습니다. 월봉상 모습에서는 상승 파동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다음 주 월봉 마감인데 월봉을 어떻게 끝낼지, 현재는 윗꼬리, 아랫꼬리가 달린 삼월선, 오월선, 시월선만 지지하는 양봉 캔들인데 충분히 상승 재료 노출을 하면서 현재는 윗꼬리가 아주 길게 달렸지만 이 윗꼬리 없는 장대 양봉 모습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중요한 것은 여기, 여기, 즉 장대음봉, 기준봉, 시가 부근을 장악하는 양봉, 그리고 월봉상 거래량이 너무나도 없습니다. 거래량이 터져야 됨을 계속 강조해 드리겠습니다. 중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파동, 추세, 주봉, 월봉 꼭 확인해야 하며 익절 손절선을 만들며 돌발 상황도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. 상승 파동, 하락 파동, 현재의 상승 중 조정, 이런 것을 다 견뎌내야지 큰 수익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. 주식은 백 퍼센트가 없기에 항상 대응법을 만드시고 회사의 대응, 블로그, 공지사항 등을 통해서 회사의 자신감을 엿볼 수 있으며 현재 HLB 상승재료 노출 전, 중장기 추세, 박스권 매집 횡보 움직임, 거래량 없이 의도적 하락, 모든 것은 HLB 재차 상승, 즉 상승 중 조정을 끝내고 재차 상승을 암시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 일만 명 꼭 만들어 주십시오.